유랑자 오늘도 이렇게 여행지에 나왔습니다. 오늘 여행지는 담양군에 속해 있는 냇가입니다. 냇가천. 아마 이곳 증암천이라고 늘 많이 부를 겁니다. 증암천. 오늘 낚시에 이 증암천에서 또 멋진 녀석 한번 만나볼 수 있도록 이 유랑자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이제 저편성 10대를 끝냈습니다. 길게는 4회대부터 시작해서 짧게는 20대까지 저편성을 끝냈습니다. 우안 쪽 5대는 건너편 갈대 부분 있는 쪽에 찌를 세우고, 좌안 쪽은 앞쪽 떼장 바로 앞쪽 언저리 부분에 짧은 도로에서 5대를 대편성을 했습니다. 근데 산란철이다 보니까 고기들이 붙어서 아마 해유로 올 것 같아서 좌안 쪽 5대는 앞쪽 떼장 앞쪽에 찌를 세우고, 우안 쪽 같은 경우는 건너편 갈대 쪽 중앙에 떼장 조금씩 조금씩 지금 나와 있는데 바닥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떼장하고 건너편 갈대 사이에 지금 긴 대로 해서 찌를 세워놨습니다. 우안 쪽 포인트가 이렇게 멋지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건너편 갈대 부분에 찌를 세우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중앙 쪽 같은 경우는 맨땅입니다. 이제 바로 이 앞쪽 떼장 쪽 언저리 부분에 20대, 22대, 24대까지 해서 이렇게 대편성을 해놨습니다. 지금 오늘 이곳에서 사용할 미끼입니다. 이 증암천이 배스도 있고 또 살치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식물성 글루텐을 80, 동물성 글루텐을 20 해가지고 잘 섞어서 맛있게 또 비벼서 붕어를 한번 유혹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편성 끝내고 지금 낮낚시를 한 1시간 정도 즐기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1시간 정도가 지났어도 아직까지는 입질이 없습니다. 잉어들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 녀석들이 우안 쪽 떼짱밭에서 아주 난리를 쳤었는데 조용합니다. 이곳에서 입질이 들어오면은 지금 우안 쪽 내대에서 아마 입질이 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좌안 쪽은 늦은 시간에 가쪽으로 올라탄 녀석들이 나올 것 같고, 초저녁 입질은 지금 우안 쪽 내대에서 좀 입질이 들어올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잠잠합니다. 옳지. 야야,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이놈아, 어디로 가. 일곱치급의 최고도 좋고 색상은 진짜 좋습니다. 근데 아직 산란은 안 했습니다. 월척급 정도가 돼야지 카메라 앞으로 달려갈 건데 씨알이 잡니다. 자라. 붕어가 예상과 다르게 맨땅에서 나옵니다. 맨땅에서 지금 이거 대편성을 맨땅 쪽으로 돌려야 될까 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바로요. 여섯치입니다. 여섯치. 잘 가라. 살치다고 또. 아, 미치겠다. 다섯치입니다. 다섯치. 자, 잘 가라. 요리 던지자. 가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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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은다. 오짜. 여섯치입니다. 여섯치. 자, 여섯치도 방송하겠습니다. 잘 가라.
우와! 우와! 힘씁니다. 와! 감았습니다. 감아 지금. 옳지. 아니, 살짝 풀어줍니다. 이렇게 풀어주면은 빠져 나갈 수가 있습니다. 아, 감았습니다. 감아. 피아노 소리까지 났는데 순식간에 감았습니다. 지금 좀 놔두고 보겠습니다. 옳지. 아이고, 붕어는 떨어졌어. 사이대에서 방금 멋진 입질을 받았습니다. 계속 잔챙이만 지금 4치, 5치, 6치 그렇게 나와서 챔질을 강제 집행을 해야 되는데 강제 집행 안 했습니다. 바로 옆으로 피아노 소리 내면서 끄집고 들어가서 수초 쪽에 감았습니다. 감아. 그게 아마 최소한 허리급 이상은 될 것 같은데 엄청 아깝습니다. 놓친 녀석을 또 유랑자 꼭 체포를 하겠습니다. 또 보고 있죠 지금. 아이고, 이렇게 케미 꺾은 뒤에도 6치, 5치나 되겠습니다. 5치. 징그럽습니다. 예? 자, 잘 가라.
내려갔냐? 내려갔냐?
우와,
내려갔냐?
우와, 우와, 야야, 우, 우.
줄 여기 있고, 줄 여기 있고.
어디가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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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이리 와.
어?
붕어네.
그래, 이쪽으로 와. 아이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우와, 사자, 사자.
이리 와, 이리 와.
붕어야, 붕어. 붕어야.
붕어였네.
우와, 오메, 오메. 오메, 뜰채, 뜰채. 조심하시오. 푸석이 한번 들어가 봐요. 알아. 됐어. 와, 사자, 사자.
붕어네.
그래, 이쪽으로 와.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우와, 사자, 사자.
이리 와, 이리 와.
붕어야, 붕어.
붕어였네. 오메.
우와, 오메, 오메. 오메, 뜰채, 뜰채.
아휴.
조심하시오. 뜰채 한번 들어가 봐요.
알아.
됐어. 와, 사자, 사자.
우와!
사자.
낚싯대가 부러졌습니다.
밭에 낚시한다. 밭에. 아, 넣었네.
방금 낚싯대가 한 대가 부러졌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멋진 녀석이 내 낚싯대를 해먹었습니다, 지금. 자, 사이즈를 재보겠습니다.
일단 바로.
어디 보자. 41 나갑니다. 41. 41짜리가 내 낚싯대 몇 칸대냐. 24대 한 대를 잡아먹었습니다, 이 녀석이. 이야, 미치겠습니다. 일단 영상에 사이즈를 담아 보겠습니다. 얌전히 쓰레가. 어허이, 그럼 있어봐라. 자, 멋진 녀석 41cm가 나왔습니다. 앞에가 수초가 있어서 수초 속으로 이 녀석이 처박았습니다. 처박아. 좋습니다, 붕어. 힘을 어마어마하게 쓰길래 나는 이건 줄 알았어.
자, 41cm 멋지고 우람한 녀석입니다. 자, 봐보십시오. 이게 담양천에 있는 사짜 녀석입니다. 사짜 녀석. 진짜 이쁩니다. 이뻐. 앞에 떼짱이 있어서 떼짱 속으로 이 녀석이 파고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건졌습니다. 건져. 멋집니다. 멋져? 유랑자 올해 첫 사짜입니다. 근데 첫 사짜인데 낚싯대까지 해 먹었습니다. 낚싯대는 해 먹었어도 사짜를 품에 안으니까 기분 좋습니다. 좋아. 방금 나온 사짜 녀석은 떼짱 바로 앞에 이삭한 떼짱 끄트리 부분에 찌를 세워놓은 데서 사짜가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생각을 잘 한 것 같습니다. 오른쪽 5대는 긴 도로에서 건너편을 치고, 왼쪽 좌안 부분은 떼짱 바로 앞쪽에 20대부터 24대까지 해서 찌를 세웠는데 그 대에서 짧은 데에서 사짜가 나왔습니다. 근데 떼짱이 지금 엄청 강합니다. 강해가지고 붕어가 나오다가 떼짱 속으로 처박혔습니다. 낚싯대 브라지면 어떻습니까? 또 이렇게 올 첫 사짜를 이 유랑자가 안았습니다. 품에. 낚싯대 부러진 것이야. 신경 안 쓰고 앞으로 한 두 마리의 사짜만 더 나오면은 좋겠습니다. 그런데 나올 분위기는 나올 분위기입니다, 지금. 자, 멋진 여행을 만들기 위해서 이 유랑자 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자 나온 뒤로 7치가 나옵니다. 7치가. <laughs> 예, 미치겠습니다. 사자를 한 마리를 더 해야 되는데 7치가 나옵니다. 7치가. 잠시 휴식을 조금 취하고 놨습니다. 현재 시간이 새벽 3시 반입니다. 사자 욕심에 유랑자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자, 새벽장에 또 멋진 녀석, 진짜 멋진 녀석 한번 또 랜딩 해 보겠습니다. 유랑자 낚시에 새벽 낚시 갑니다. 으짜!
우와, 어디 보자. 와, 튼실한 놈이 나왔습니다. 붕어 최고가 엄청나게 좋은 놈이 나왔습니다. 얼핏 봐도 월척급이 넘어갑니다. 넘어가. 자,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어디 바늘을 빼줄게. 조금만 기다려봐라. 어디 보자. 네 키가 얼만가 보자. 네 키가 얼만가 한번 봐보게. 잠시만 있어봐라. 가만 있어. 30일 나갑니다. 30일. 오늘 밤 유랑자 멋진 여행 하고 있습니다. 자, 최고가 이렇게 엄청 좋습니다. 저저녁에 잡은 사짜보다 이 녀석이 최고가 더 좋습니다. 역시 처음 붕어라 비닐이 까칠까칠합니다. 좋습니다. 좋아. 역시 사짜란 것은 내가 욕심을 낸다고 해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우연찮게 또 사짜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번 여행 사짜까지 품에 안고 진짜 좋습니다. 좋아. 아, 아침장을 봐야 되는데 제가 아침장을 못 본 것이 너무나 아쉽습니다. 아쉬워. 이곳이 아침장에 입질이 참 좋은 데인데 낚시는 취미일 뿐이고 생업이 있으니까 또 생업에 복귀해서 오늘 하루도 안전하게 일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번 여행은 여기서 마감을 짓겠습니다. 어제 저녁 사짜를 걸어가지고 바톤대가 나갔습니다. 그런데 바톤대 나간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수축 작업원이라고 열을 좀 가하겠나 봅니다. 그래 카본에 열을 받아서 손잡이 윗부분 수축고무 끝나는 부분에서 이렇게 깨졌습니다. 깨져. 이건 제 불찰입니다요. 수축고무 작업을 잘못했습니다. 잘못해. 그래서 바톤대만 하나 해 먹었습니다. 이건 사짜가 바톤대를 부러뜨린 것이 아니라 유랑자가 작업을 잘못해서 이렇게 바톤대를 부려 먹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수축고무 입히실 때 조심 입히십시오. 안 그러면은 이렇게 바톤대가 부러집니다.
자, 이 녀석이 어제 저녁 나온 사짜입니다. 아침에 보니까 돌붕어입니다. 돌붕어. 이렇게 지느러미하고 몸에가 점이 박혀있습니다. 비닐이 아주 까칠까칠합니다. 어쩐지 힘이 좋더라 이놈이. 이야, 멋집니다. 멋져. 자, 이게 바로 담양 증암천에 사는 사짜붕어입니다. 사짜붕어. 얼마나 좋습니까? 진짜 좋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방송해줄게. 31짜리도 깨붕어입니다. 점이 다 밝혔습니다. 이것도 31 월척붕어입니다. 이것은 월척과 사짜를 같이 잡았습니다. 이 녀석이 멋집니다. 이 녀석이. <laughs> 진짜 사짜 우람합니다. 우람해. 야, 이 멋진 녀석이 이 유랑자 여행에서 또 나와주다니. 봐도 봐도 이쁩니다. 진짜 봐도 봐도 이뻐. 자, 붕어는 살던 곳으로 귀가 주차하겠습니다. 그런데 떼짱이 이렇게 멀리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붕어를 던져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잘 가라 월척. 아이고, 던져서 미안하다마는 어쩔 수가 없다. 어따 방송 할 데가 없다 너를. 어이구, 잘 가라. 자, 봐보십시오. 진짜 봐도 봐도 이쁩니다. 진짜 고맙다. 진짜 고마워. 멋지게 생겼습니다. 자, 미안하지만 던져 쓰겠다. 너도 떼짱에다 놔두면은 너는 도저히 못 빠져나간다. 잘 가라. 재밌게들 낚시들을 하시고, 이렇게 쓰레기는 다 이렇게 짱 박아 놓고 가시면은 좋습니까요? 아무리 급해도 주변 청소는 좀 하고. 너무 버렸네. 너무 버려. 보물들을 수거해서 내가 살던 곳으로 같이 동행합니다.